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광주시와 경기도교육청이 동부유아체험교육원의 안정적인 설립과 원활한 운영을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27일 광주시청에서 경기도교육청 동부유아체험교육원 설립 운영을 위한 업무 협약식이 개최됐습니다. 광주시는 이번 협약에 따라 인허가를 비롯한 행정 지원은 물론 지역사회와의 소통 창구 역할을 맡게 됩니다. 도교육청은 경기 동부권역 유아를 위한 체험교육원 설립을 추진하고, 양질의 체험 프로그램 운영과 유아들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환경 조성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경기도교육청 동부유아체험교육원은 도교육청이 2030년 6월 개원을 목표로 추진 중인 경기 동부지역 유아 대상 체험교육시설로 광주시 경안동 소재 경안초등학교 이전 적지에 건립될 예정입니다. 그동안 동부권역 유아들은 현재 운영 중인 경기 남부권과 북부권 유아체험교육원이 원거리에 위치해 있어 이용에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이번 동부유아체험교육원 설립으로 교육 접근성과 지역 간 교육 격차 또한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광주시는 탄벌동 일원에 개관을 앞두고 있는 아이바른 성장센터와 설립 예정인 동부유아체험교육원을 연계해 교육, 돌봄, 체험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유아 성장 지원 체계를 구축해 나갈 계획입니다.
미래를 앞당기는 압도적 속도, 반도체, 수소, 미래 산업과 교통이 집결하는 곳, 이곳은 평택입니다. 현재를 누리는 삶의 여유, 문화와 쉼표가 공존하는 곳, 이곳은 평택입니다. 내일이 기대되는 행복한 오늘, 여기는 평택입니다.
110만 용인 시민의 목소리가 최고의 정책이 되고 우리의 변화와 혁신이 도시의 경쟁력이 됩니다. 언제나 시민의 편에서 희망과 신뢰를 주는 의회가 되도록 더 크게 듣고 더 깊게 보고 더 가까이 다가가는 용인시 의회가 되겠습니다.